그, 그 얘기 좀 해봐. 연습실 귀신.
아, 아 맞다. 이거 모르는구나.
오늘은 저희가 어 이게 뭐야?
이거는 <laughs> 일단 그 상표명 말해도 되죠.
네. 어, 이거
엽기 떡볶이랑 신전 떡볶이를 시켜서 먹으려 했는데 어, 시간 오래 걸린다고 하고, 그리고 핑계를 대자면 좀 그런 먹방은 너무 많잖아요. 그래서 다른 떡볶이를 사와봤어요. 신천 할매 떡볶이라고 하는 떡볶이인데 아 사람 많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사와봤어요.
한번 까볼까?
좋아요. 자, 먹어보자고.
고 떡볶이랑 아 이렇게 보이는구나.
<laughs> 이게 튀김 만두였고요. 이게 잡채말이 튀김이었어요.
먹어볼까?
네. 잘 먹겠습니다. 이타다키마스.
음,
아니 거기에 마약 떡볶이가 있었거든요.
음,
근데 그게 제가 많이 맵냐고 물었어요. 형 매운 거 못 먹잖아요.
음,
그래서 일부러 그냥 매운 걸 사와가지고 진짜 그냥 먹여볼라 하다가 그게 그냥 떡볶이 다섯 배 여섯 배래요.
음.
그래가지고 그냥 이거 샀어요.
아 괜찮은데?
먹어볼까요?
매운 거 매운 걸 누가 못 먹어? 음,
좋아요. 그냥 달다.
맛있다.
그렇게 컵. 안 매워요?
전혀? 여보세요? 네, 여보세요?
어.
어, 뭐, 뭐.
뭐야? 근데 무슨 말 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.
여기가 어딘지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
아, 여기는 그렇지.
찬이와 저의 집이죠.
뭐야? 아, 아이패드로 잠깐 소리 못 났어.
어. 왜, 왜 소리가 갑자기 왜 나지?
뭐 알림 설정해 놔가지고.
여기란, 여기는 찬이와 저의 집이에요.
이사 온 지 여기 언제 언제 왔지?
숙소 생활이, 어? 잠깐만, 준원이한테 전화 왔는데?
아, 준원이 형.
잠시만요.
준원이 형 전화래요.
여보세요? 어, 준원아, 우리 지금 그 컨텐츠 촬영 중이야. <laughs> 근데 마침 너한테 전화가 왔네.
<laughs> 지금 렉 돌아갔어요.
어, 찍고 있어.
누구예요?
뭐라고?
옆에 누구예요?
저희 찬이요.
최찬이.
이게 또 신전 맛을 또 아시는구나.
음, 신전, 신전 아니라니까요.
신천.
아, 신천 떡볶이?
신천 할매 떡볶이.
아, 그건 또 뭐예요?
집 앞에 있는 거야.
줄 서 있더라고 사람이 거기 오니까.
엄청 맛있어 근데. 엄청 맛있어.
좋겠다. 저 방금 장어 먹었어요.
뭐야?
뭐 어디서?
더 좋은 거 먹었네.
아빠가 사와가지고 장어 먹었어요.
아 진짜?
네.
갖고 와요.
또 아들 기력 딸린다고 이렇게 사오셨구나.
뭐 맛있더라고요.
음. 오케이 알았어. 그러면 최찬이 카톡으로 하고 지금 촬영 중이니까.
어, 어, 귀찮게 하네.
응.
어, 네, 어, 어, 어. <laughs> 맛있게 드세요.
아, 안녕.
네.
아, 이게 안 맵네.
음, 안 매워? 하나도 안 매워.
아니, 그러니까 형 힘들어할까봐 그런 거 안, 안 샀어 일부러. 고민. 진환이의 고민 상담소. 솔직히 저는 약간 형 알잖아요. 저 약간 힘든 걸 잘 얘기 안 해요 다른 사람들한테.
음.
스타일이 약간. 근데 고민 이런 거는 잘 말 안 해요.
나도 그래.
왜냐면 말해부터 달라질 게 없거든. 그 사람이 해결해 주는 것도 아니고. 고민. 고민이라.
이게 좀 요새 촬영이 많아서 좀 힘들었지? 체력적으로.
그쵸.
다이어트도 해야 되는데.
어쨌든 막 큰 역할은 아닌데 작은 역할 하고 있잖아요.
큰 역할이지.
그래서 그것도 어떻게 보면 큰 역할, 큰 역할이죠 그것도.
아.
근데,
작은 배우는 있어도 작은 역할은 없다 그랬어.
근데 저는 고민이 그게 끝나면 또 다시 좀 뭔가 허, 허전해 버릴까봐 약간, 약간 부담이 되는 것 같아요.
음.
뭐 다음, 다음 그런 오디션이나 또 볼 때, 왜냐면 그 제 경력이 하나 두 개라도 쌓이는 건데 그거에 대한 제가 뭔가 더 발전된 모습이 없으면
음. 그지. 음.
이, 이렇게 이거 세 개나 했는데 이 정도밖에 못하나 이렇게 보시는 분도 있을 것 같고 이러니까 그런 게 좀
발전, 발전이 어려운 것 같아.
하, 정말.
발전이라는 단어가 되게 어려워.
그리고
음.
약간 저 감성적이어서 그런 게 약간 있어요. 촬영장 가면 되게 기분 좋거든요. 막 뭔가 갈 때마다 배워가는 것 같고 좀 보람차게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 같은데,
정답. 끝나고 나면 공허한 거?
네, 그게 너무 심해요 진짜로.
그럴 수 있지.
어제도 제가 저 약간 공허함을 약간 먹는 거로 푸는 스타일이거든요. 저 약간 기분이 안 좋으면 먹는 걸로 풀어요. 제가 안 좋은 성격인 그건데, 제가 일요일날 오늘 촬영이 취소됐잖아요.
우리 뭐 먹어?
근데 토요일날 저녁쯤에 끝났거든요.
응, 응, 응. 응.
그럼 형 본집 갔다 왔잖아요. 그날 왔는데 집이 너무 조용한 거예요. 그래서 날씨도 우중충하고 그래서 피자 먹고 싶다 했잖아요. <laughs> 피자 라지 시켜가지고 다 먹었어요. 그냥. 그리고 또 일어나, 그러니까 먹고 아홉 시에 잤어요. 저녁 아홉 시에.
응, 일찍 잤네.
예, 그러니까 할 게 없는 거예요. 뭔가 촬영하고 말고는 할 게 없어요. 그래서 새벽에 일어났어요. 세 시에. 일어나서 그때 케이크 있죠.
응, 응.
그 반 남은 거 다 먹고 다시 아침 일곱 시에 자고 다시 아침에 일어나서 열두 시쯤 일어나서 오늘 또 좀 그래서 치킨 한 마리 시켜가지고 혼자 다 먹었어요. 살찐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좀 있지.
고민 그러면 많은 고민들이 있, 있다고 치면 한 가지를 딱 꼽자면,
그냥 우리의 미래에 대한 고민들.
아, 리더는 다르구나. 그걸 생각 못했네 나는. 더맨블랙. 음.
응.
무엇이죠? 더맨블랙은.
뭔가 앞으로 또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보여야 되나.
음. 개개인 말고 더맨블랙으로서?
개인은 물론 개인도 중요하지. 개인도 분명 생각하고 있는데
더맨블랙?
어떤 모습이고 오 년 뒤에 나랑 우리 친구들의 어떤 모습일까?
와, 오 년 뒤?
그건 궁금하다. 오 년 너무 먼가?
금방일 것 같은데.
작년 이맘때 나랑
아,
올해 나랑 또 다르니까. 먹어도 돼요?
응. 오늘 잘 먹, 저녁 안 먹었죠?
안 먹었어. 기다렸다 규.
아까 먹은 것들 때문에 약간 죄책감 들어가지고 많이 못 먹겠다.
그러게 많이 못 먹네.
진짜 많이 먹었어요, 진짜. 그냥 배 터질 때까지.
원래 찬, 찬이가 밥을 진짜 잘 먹어요. 음.
진짜 잘 먹네. 아, 좋지.
아, 뭐 말하려다 까먹었다. 또 가만히 있으니까 안 덥네. 하, 여름 진짜 싫다 진짜. 무서워요 진짜. 오늘 비 와서 그나마 좀 시원했는데.
음. 좀 약간 쌀쌀하던데.
네. 아, 여름 뭐 오월부터 벌써 더워. 망했어 진짜. 여기가 형 방이고 여기가 제 방이에요. <laughs> 궁금하지?
전용 전화.
아, 아, 저거 집전화예요, 집전화.
여보세요?
영상통화 되거든요. 어, 이거 근데 진짜 누구 딱 얼굴 있으면 진짜 무섭.
갑자기 여기서 삐에로가 나온다 생각해봐.
사람이 원래 제일 무서운 거 알죠? 진짜 무섭다. 무섭겠다. 오이. 아니 아니. 이 꺼지는 화면도 뭐야? 어, 어. 의외로 겁 많죠. <laughs>
겁 하나도 없어.
그때 제 연습실에서 귀신 얘기했거든요. 거의 뭐 얼음 상태더라고.
그, 그 얘기 좀 해봐.
뭐야?
연습실 귀신.
아, 아 맞다. 이거 모르는구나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저는 귀신이라는 걸 본 것 같아요. 왜냐? 자, 상황 설명드릴게요. 저희가 연습실 아침에 나가거든요. 아침 아홉 시까지 가는데, 어, 이제 아침 아홉 시 가면 사실 다들 힘들지 않습니까? 연습도 해야 되는데 물론 가서 좀 삼십 분 정도 쉬고 있었어요, 멤버들이랑. 근데 연습실 자체가 제일 큰 방 옆에 화장실이 바로 있거든요.
응.
그날 아침 아홉 시 반쯤에 진환 형이랑 성경이 형이 화장실 쪽으로 걸어가다가 화장실에 아무도 없는데 화장실 물이 소변기가 내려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큰 방에 다 모여 있었거든요, 저희가. 그래서 진환이 형이
어, 어. 최성경 얘기하자마자 최성경한테 카톡 왔어.
으아!
뭔지 소름이다.
그래서 형이 야, 소변기 물 그냥 내려가는데? 이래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땐 별로 안 무서웠어요. 왜냐면 그런 경우가 좀 있긴 하잖아요, 뭐. 그래서 아, 뭐 뭐야? 뭐 아침부터 이러다가
진짜 별일 아니라 생각했지.
왜 별일 아니라 생각했죠. 근데 한 열 시쯤 돼가지고 제가 열한 시쯤에 샵을 가야 되는 시간이어서 열 시부터 한 시간 정도 좀 쉬다가 가려고 이렇게 앉아서 살짝 눈을 감고 있었어요. 딱 이 정, 어, 딱 이, 이, 이 느낌이었어.
하지 마. 이거 내가 찍었을 책상에.
아니, 그러니까 딱 이 자리였어. 딱 이렇게, 이렇게 앉아 있었어. 화장실은 저쪽에 있고, 저 여기 이렇게 앉아 있고, 준원이 형 여기 앉아 있고, 아, 승호, 승호가 이쪽에 있고, 태우가 이쪽 앞에 있고, 우진이 여기, 준원이 형 뒤에. 그래서 불을 살짝 이런 조명이 아니고 약간 어두운 조명 있죠. 어두운 조명을 켜놓고 다들 뭐 할 거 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러고 있는데 눈을 감았죠. 열한 시에 나가야 되니까 한 시, 한 사십 분 알람 맞춰놓고 이러고 눈을 감고 있었어요. 하, 잠 들려 하는데 누가 여기서 이, 여, 이쪽에서 이렇게 지나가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아, 뭐 형석이 형 지나가나? 형석이 형은 그 방에 없었으니까. 아, 뭐야, 눈 떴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. 준원이 형 뒤에 있고 앉아 있어요 그냥. 아, 뭐야. 그리고 별거 아니니까 자는데 이 책상에는 일단 아무도 없는 거예요. 저만 이렇게 앉아있고 의자들은 있었어요. 그래서 아, 이러고 있기, 이러고 자기가 좀 불편해서 이렇게 엎드렸죠. 엎드려서 음, 삼십 분 잤나? 잤는데 일단 일어나서 시간을 봤어요. 왜냐면 깊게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. 열한 시에 나가야 되니까. 시간 보니까 아, 알람이
샵을 갔나 그때 너가 스케줄이 있었지? 뭐 어디 뭐 가야 되는 스케줄이 혼자.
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그러니까.
그래, 그래서 그랬었어.
그래서 십 분 정도 남은 거예요. 다시 잤어. 아, 십 분 좀 있자겠다. 하, 자는데 야! <laughs> 이렇게 자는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눈을 떴어요. 이렇게 아, 가야겠다 하고 눈을 떴는데 딱 여 자리에서 여, 여기 지금 여 자리에서 의자가 있었으니까 떴는데 이런 조명이 아니고 어두운 조명이라고 말씀드렸죠. 누가 이렇게, 이렇게 앉아 있는 거예요. 처음에 우진이가 앉아 있는 줄 알았어요. 이게 왜냐 어두우니까 제가 한참 봤어요. 아, 우진 아, 눈에 뭐 꼈나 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계속 앉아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형태가 이 형태로 알아볼 수, 알 수 있는 화, 사실 뭐가 있냐면 음, 어린아이다, 남자다, 눈이 있다, 머리가 짧다, 키가 작다, 이 정도였어요. 그리고 사람 형태인데 약간 뒤에가, 뒤에가 보였어. 의자가 보이고 그 사람도 보여. 그 앉아있는 친구도 보여.
근데 약간 먼지가 낀 느낌이었어. 거기가 거기가 먼지가 껴가지고 사람 형태의 먼지가 있어갖고 그래서 눈을 비빈 거거든요. 근데 내 눈에 문, 먼지가 꼈나 해가지고 비볐는데 계속 앉아있는 거예요. 그럼 우진이가 아니에요. 우진이 여기 있어.
눈이 마주쳤어?
그래서 이제 시작돼요. 앉아있는데 느낌 이상한 거야. 한 오 초 보니까 어? 얘가 누구지? 이렇게 된 거야. 그래서 그 친구가 고개를 이렇게 숙여 앉아서 이렇게 숙이고 있었는데 이렇게 들어서 눈이 마주친 거야. 눈이 이렇게 동그란 게 있었어. 근데 무서운 느낌이 아니고 그냥 뭔가 무서운 느낌이 아니었어요. 눈이 마주치니까 이 친구가 이쪽으로 이렇게, 내가 그 친구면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가면서 없어졌어. <laughs> 진짜 진짜로 이렇게 가면서 탁 내려와서 샥 이러고 없어진 거야. 먼지 흩날리는 것처럼 이렇게 여기로. 그때 딱 소름 돋아가지고 아씨 이거다. 이건가 보다. 소름 돋는 거 보세요? 보이세요? 털 선 거 보이세요? <laughs> 그래서 이 무슨 약간 좀 내가 이거 이게 뭔가 해서 멤버들도 다 각자 할 거 하고 있으니까 얘기를 안 하고 있었어요. 집 들어가서 형한테 얘기해야겠다. 그날 저녁에 형한테 얘기하고 형 기저귀 치워가지고 돌려보내고 <laughs> 그 다음 날에 진짜 신기한 건 뭐냐면 태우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앉아있다 했잖아요. 그 태우도 살짝 자고 있었어. 다음날 가서 태우한테 야 태우야 어제 그런 그런 일이 있었다. 멤버들 앞에서 그 얘기를 했어요. 제가 그런 그런 일이 있었다. 대박이지 않냐? 그러니까 태우가 뭐 형! 와 미치겠다. 저 자는데 형 나가기 직전쯤에 어, 그때 누가 여기서 이렇게 지나 걸어가는 기, 느낌이 들어서 깰라 하다가 말았다고. 딱 이래버리는 거야. 그, 그 타이밍이 내가 봤던 그 형태가 일어서서 간 게 그 친구가 태우랑 나 사이에 있었거든요. 그리고 태우도 말하더라고. 걔 거짓말 치 친구가 아니라서 그랬어요. 진짜 신기하죠, 진짜로.
얕은 수법으로 놀래킬라 하지 마.
근데 약간 무서운 느낌이 아니었어요. 신기하게. 무섭지가 않았어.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. 나 몸이 안 좋았나? 눈, 전 그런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거든요. 진짜 신기했는데 진짜로. 하루 종일 계속 그 생각이 나더라고. 와. 그게 한 세 달 전이었던 것 같아요.
그 뒤로 멤버들이 그 큰 방에 자주 안 있더라고요. 말 없이 그냥 어, 아, 나 오늘은 저 작은 방에 가지 말라. 음. 아, 예, 너무 답답하지 않냐? 좀 딴 데 가서 하자.
그럼에도 큰 방에 항상 있던 사람이 너지.
<laughs> 그랬어요.
그래, 연습실에 근데 그런 어떠한 귀신 보거나 이러면 대박 난다 그러잖아. 녹음실인가?
네.
여튼 어, 어쨌든 우리도 연기를 연습하고 있, 있던 거니
좋다.
대박이 나길 기원하고. 그럼 난 아, 무서운 일 괜히 <laughs> 찬이가 무서울까봐.
아이, 야.
그러면 여러분 안녕.
안녕. 아, 오른손.
경례 오른손이야. 그리고 음.
<laughs>
아, 안 닿는다.